아, 네 아니요, 네 아니죠, 네 아닌데요, 네 아닌데요.
올라갑니다. 대안 갑니다. 대안 대안 처리.
아, 아 좋아요. 에스쿠데로인데요, 에스쿠데로.
들어갔나요?
자, 뒷공간인데요.
뒤가 아닙니다.
고요한이에요, 고요한.
헤딩.
오, 자, 몰리나인데요, 몰리나인데요, 몰리나, 몰리나, 골!
몰리나 줍니다. 몰리나 오른발. 자, 시민의 방송 tbs 교통방송과 함께하고 있는 에프씨서울의 홈 경기 중계 이상윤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노병준 선수가 넘어졌다 일어납니다.
네, 노병은 살아있다.
노병준 선수가 노병이란 얘기인가요?
네, 자, 자들이에요, 자들이에요, 자들이에요.
들이 갑니다. 오른발.
자, 이래서 수비수라고 합니다. 자차 어, 우김.
어, 자, 자차우. 네. 어려운 한자 성어군요.
네.
<laughs> 네.
네. 자, 왼쪽이 김지우, 오른쪽엔 차두리, 오른쪽에 홍무진.
네. 어우, 어려웠습니다.
<laughs> 네.
너무 사자성어.
이것이 축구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들을 조금씩 어, 풀어나갈 수 나가면은 더 좋은 축구를 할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홍명보 감독입니다.
갑자기 홍명보 감독 얘기를. <laughs> 네.
조금은요.
참 뜬금없으세요. 아, 네.
네. 네.
안 고요해요.
야, 야.
예. 안 고요해요.
와, 지금요 정말 어려운 슈팅이거든요.
네.
야, 고요한 선수. 아, 올 시즌 세 골이에요.
후반 사십 분이에요.
야, 누가 조딩 슈팅이라고 했습니까? 조딩 아니에요.
이상윤 해설위원이 그랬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지. 아, 고요한 선수. 야, 이거 고요하지 않죠?
안 고요해요. 이제 이름 바꿔야겠어요.
초딩 아니에요.
네.
초딩 아니에요. 초딩 아닙니다.
네. 고명진 툭 차넣습니다.
아, 고요한인데요.
안쪽 고요한 잡고 안쪽 넣어주고 대안 돌아갑니다.
고요한인데요. 고요한. 자, 대안이에요. 대안이에요. 어, 네.
안쪽 슛!
네.
그대로 마지막 파운 코너킥.
이야, 오늘 판타스틱 포입니다. 고요한, 에스쿠데로, 데얀, 몰리나 네 명이 만들어내는 작품 보세요. 네, 주고받고 간결하게 심플하죠.
야, 고요한 데얀.
익사이팅하죠. 주고 슈팅. 아, 아, 아.
지금 제 이쪽 그 양복 쪽이 흥건히 젖었습니다. 예, 이상윤 해설위원의 침 때문에.
죄송합니다. 아니, 전, 전 항상 기대는 게 있어야 되는데, <laughs> 네, 오늘은.
네. 아, 진경성과 남궁이 막았는데 뒤쪽 열렸습니다.
자, 빠르게 올라와야 돼.
차두리 크로스 올라갑니다.
빠르게. 네.
데얀 헤딩 맞고 카라카트 위로 갑니다.
자, 고! 몰리나예요.
몰리나 왼발로 아직 왜 머리를 했나요? 아, 다리가 부들부들 떨려요.
아, 그렇습니다. 자, 몰려 있을 때 몰리나 선수의 한 방 필요합니다. 네.
<laughs> 네.
자,
몰리나.
아, 몰리나 선수도 너무 몰려 있어요 지금 상대 수비들이. 네.
<laughs> 네.
골을 넣어서 뭐 맛있는 거 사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김진규 선수 축하드립니다. 저 이상윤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기를 준 거예요. 뭔 소리 하고 있어요?
아, 맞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수비수가 저 존경하는 선배는 누굽니까?
뭐 모든 선수 우리 팀 선배님들 다 존경합니다.
아니요, 저, 저, 저기 있지 않습니까? 누구 있어요? 얘기해 보세요.
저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어, 성남에서 뛰었던 그 어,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네. 예.
네, 이씨입니다, 이씨.
네, 이상윤 이상윤 선생님.
아유, 고마워요.
선생님 이상.
<laughs> 네.